한국을 대표하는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세계 평화를 위해 모든 걸 결의해 선택됐습니다. 평화를 갈구하는 같은 마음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각자의 종교는 달라도 인류 평화를 위한 종교입니다. 인류에게 밝은 빛, 희망을 주는 평화의 노래, 전 세계 인류의 가슴 깊이 터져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니 나는 교회를 30년 다녔어, 몇 년 다녔어 해도 다 무슨 신앙 많이 했어요? 겉핥기식으로. 왜? 사람 관계로 신앙을 했어요. 아이고 같이 다녀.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해야지 장사도 하고 이 동네에서는 그래도 저 교회 다녀야 돼. 아유 이 지역에서는 저 절에 다녀야지. 이렇게 이런 신앙했어요. 그런데 시대가 바뀌니까 변했어요. 깊어졌어요. 우리나라 같이 다종교가 딱 자리 잡은 나라가 없습니다. 저 유럽에 가고 미국에 가고 다 그러면 기독교가 천주교가 중심 종교가 통일교라고 간판을 걸어요. 가난하고 불쌍한 외국에서 보면 한국이란 나라를 기억하지도 못할 때 한국적 기독교를 표방하고 통일교가 간판을 걸어요. 그 간판을 걸고 나가지고 제일 많이 들은 소리가 뭐냐? 이단, 사이비. 이 소리 제일 많이 들었어요. 사람이 욕먹으면 망해야 되는데, 욕먹으면 주저앉아야 되는데, 아유, 꿋꿋하게 컸어요.
세계 150개 국가를 돌면서 세계 평화와 기아와 빈곤과 마약과 전쟁과 그리고 테러 방지를 위하는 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건강과 만수무강에 자식들이 효하는 이런 세상과 이런 시간을 맞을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함바바바스마카르나 국자락자우바사 마타사지타마이야다바라 에땅부타노 사스나. 세상 천지 모든 부처님을 초대해서 올리는 예경입니다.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구경은 한국에서는 안 합니다. 왜? 언어를 모르기 때문에.
그죠? 10가지의 계명을 주시는데 네 번째까지, 그리고 나머지 여섯 번째는 크게 둘로 나눠서 예수님께서 정리를 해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더라고요.